서울시는 매년 서울시민의 생활상부터 다양한 사회 지표를 조사해 발표하고 있는데요.
가계 부채는 줄고 1인 가구는 해마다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의 랜드마크에 대한 생각도 바뀌고 있는데 서울시민이 꼽은 장소는 어디일까요? 이상범 기자입니다.
조사 결과 서울의 랜드마크는 한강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어 광화문 광장과 고궁, 서울타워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주목할 건 서울 시민의 인식 변화입니다. 한강은 2010년 4위였지만 10여 년이 지난 현재 1위로 올라섰습니다. 당시 1위였던 고궁은 3위로 내려갔습니다. 반면 서울에 거주하는 외국인은 광화문 광장을 꼽았습니다. 무엇보다 동대문 DDP가 순위에 이름을 올려 이목을 끌었습니다. 서울의 매력을 묻는 질문에는 편리한 교통과 쇼핑, 다양한 먹거리를 가장 많이 선택했습니다. 서울 가구의 주거 형태는 자가가 43%를 차지했습니다. 다음으로 월세, 전세 순입니다. 연령별로 보면 50대 이상은 자가, 30대 이하는 월세 비율이 높았습니다. 가계 부채는 매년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50%에 달했던 부채 비율은 지난해 큰 폭으로 떨어져 30%대를 기록했습니다. 1인 가구는 해마다 증가했습니다. 2019년 이후 꾸준히 증가해 이제는 10가구 중 4가구 정도는 나홀로 집입니다. 평균 지속 기간은 7년입니다. 반려동물 가구는 전년 대비 소폭 감소했습니다. 그래도 전체 가구의 20% 정도는 반려동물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소득이 높을수록 보유 비율은 컸습니다. 이번 조사는 서울에 거주하는 2만 가구와 시민 5천 명, 외국인 2,500명을 대상으로 가구 방문과 인터넷 조사 등을 통해 진행했습니다. 조사 기간은 23년 9월 1일부터 10월 15일까지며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상범입니다.